저 부산 왔어요. 네, 쪼갈람. 어? 오. 또동 또동. 뭐가 엄청 많이 들었어. 유튜브 보니까 부추 넣어 먹던데? 넣으면 더 맛있나? 뜨뜨할. 한 이십 년 만에 처음 먹는 것 같아. 너무 뜨거워. 오. 와우. 와우. 등이 희한해. 따라라라라. 와우. 와우. 이거는 그냥 그런데? 감성이? 와우. 와우. 이거 맛있는데. 절경이고요. 장관입니다. 커피. 이거겠지? 이건 뭐지? 오. 어머 어머. 여기서 나왔구나. 이거 맞아? 얘가 아니네. 재상이김치 먹으러 왔어요. 재상이김치.
정용지가 왜 오겠고 재상이 왜 오겠노? 음식이 정직하니까 오지.
재상이김치.
입니다. 맛을 음미를 해봐야 됩니다. 고기만 여기는 열 개 더합니다. 열 개 다 했어요.
맛있어요. 요. 브리띠. 신기한 질감.
네, 세 분이세요.
너무 귀엽지. 이게 어떻게 쿠키지? 귀엽. 히히. 이거 레몬 향 나요. 여기에 뭔가 왕관이가 생길 것 같은데? 오랜만이네. 이 칫솔은 스탠드가 있어서 이렇게. 아이리모를 안 갖고 왔어. 고통이다. 하나도 안 지워져. 호캉스 브이로그의 필수? 이거 넣을 거예요. 음, 상큼?
버블 버블. 레모네이드? 어제 서초갈비가 조금 짰나봐요. 엄청나게 부었는데. 그리고 지금 소식이 없는 중이라 이거 먹고 이거 티파니 손민수 한다고 샀는데 솔직히 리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 이렇게 빨리 효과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맛이 어마어마하잖아. 절경 장관. 저게 뭐지? 와. 이건 무슨 열매? 오예. 맛있겠는데? 같아요. 히히. 또동. 옛날에 신세계 지하에서 팔던 일본 무슨 모찌 아이스크림. 음.
Wait, where is it?
봉투도 이쁨. 이걸 어떻게 먹어? 나이스. 절경 장관. 장관입니다.
부산 야경은 요 광안대교 올라오면 좌측 이게 제일 야경입니다.
<laughs> 되게 세대수가 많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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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호떡. 저 계란 호떡이요. 없어. 맛있는데? 음. 오. 내 거. 오. 두둥. 첫 물떡. 음. 뭔가 시작하는 것 같은데? 노래 소리가 들려. 길 가면서 먹으려고요. 아, 소금. 음. 음. 오호. 오호. 진짜 티향?
이거 보여드린다 그러고 까먹었어요. 진짜 향이 나네? 음. 또동. 도쿄 마블? 응? 응? 먹기 매우 곤란. 오, 핫플. 전 여기. 또동. 또동. 와, 나도 먹어보고 싶다. 아, 대박. 먹어보고 싶다. 맛있어서 또 옴. 또동. 응? 존버 성공. 메뉴판 찍으면 늙은 거라는데. 귀여운 배. 희한한 물병? 도동. 그랬는데? 뭐래? 그 뭐더라? 내일 친구 생일 기념 호캉스를 가는데, 아니 수영복이 없네? 오프라인에서 살 수 있는 곳을 좀 뒤적이다가 동대문에 판대요. 그래서 동대문 가서 모노키니로 하나 사보려고요. 가서 찍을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네, 여튼 도동. 여기 지하 이 층에 있대요. 이었다? 근데 먼지가 많은가 봐요. 계속 재채기가 나오네? 한번 빨아줘야겠어요. 마스크 끼고 계시네. 삼이 없어. 동년배들이 다 쓸어갔어요. 애들용 아니야? 그냥? 되게 비싸다. 야, 써보자. 와우. 오. view 좋은 방으로 달라고 했는데. 아! 롯데월드 환풍구, 환풍구구야. 기가지니 커튼 열어. 안 열리네? 이거 된다 그랬는데. 이쁘다.
어, 이쁘네.
오. 여기는 필로샤라 그거네. 따라라라. 딴. 이건 뭐야? 관상용? 요거는 음. 음, 로바. 음. 아, 필로시라라. 자동이 아니야. 너 뭐 시킬 건데? 아, 무슨 파스타? 아, 너무해 이거 진짜. 내가 두 번 얘기했는데. 내가 네 생일도 팔았어. 무슨 패키지라고 해서
랍스타롤도 맛있겠다.
요런 인형도 주셨는데 이게 뭐야? 아, 귀여운 호랑이 인형 티고. 호랑이 해다. 친구 생일이라고 제가 풍선을 flexing 했는데 flexing 해도 너무 했네. 이게 무슨 일이야? 따란. 그리고 요런 풍선들도 샀어요. 음, 빵이 잘 나온다. 빵을 네 개나 주네? 이거 맛있어. 맛있나? 친구 생일이라고 공짜 케이크. 수영장. 친구는 수영모도 샀어요. 저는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줄 서서 들어간다. 와우. 오. 일월 달엔 안 한대요. 풋파스? 공간인데 아무도 안 계셔요. 저 뭐지? 샤넬 링크장. 롯데월드? 뭐야, 자동인 줄 알았는데? 친구 케이크 사러 가려고요. 백십이만 원? 이거는 초콜릿 같은데? 어떡해. 야, 마카롱 좀 봐. 엄청 작아. 이걸로 갈까? 어느 게 시그니처예요? 아, 그럼 요, 요걸로 할까?
이거는 그 생크노레라고 해서 프랑스 전통 디저트고요. 슈 안에 크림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스펀지는 없는
음, 이게 낫겠다. 이걸로 해? 뚜껑이 신기해. Very hip. 조명이 너무 이뻐. 저기는 비싼 좌석. 멋지다. 와.
설명을 먼저 해드릴게요.
아, 이게 잔이 이렇게.
드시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리면 줄어들고 코코넛이랑 파인애플 향이 나는 커피가 들어가서 되게 부드러운 테이스트가 쌀쌀한 베이스에다가 스파클링 와인이 피력이 됐어요.
어. 와. 이거 유리야? 어머. 환경을 생각하는?
그대로 이렇게 쓰리 피스로 나눠드렸고요. 프렌치 들어있는 이쪽 마요네즈 소스를.
하나도 안 들려. 왜? 알로야? 마요네즈 향이 특이해. 음, 맵다. 이게 깔라마리야?
먹어봐.
왜 이렇게 작아? 팝콘 치킨 아니야 이거는? 꿀밥, 꿀밥. 나 콜라 마실래. 음, 맛있다. 맛있는데? 맛 전혀 기대 안 했는데 결국 콜라 시킴. 사진용. 맛있는용. 음, very hip. 이쁘당. 얘는 왜 혼자 다른 데를 보고 있지? 아. 오.
와우.
세상에, 초콜릿 뭔 일이야?
음, 뇸. 음. 오, 아직도 보글보글해. 왜? 막 뼈가 있어. 어머. 야, 그래서 기름기가 잘잘하다. 그래서 맛있구나. 어, 뜨거워. 너무 졸리다. 샐러드. 음. 시켜 먹지 말걸. 음. 어, 올리브 여기 있다. 맛있어? 그 어제 김치찌개 먹고 입술이 부어가지고 지금 씹질 못하겠네. 그래도 우리 꼴빠는 아닌 게 나는 되게 신기한데? 음. 어, 다 뭐. 친구는 끝났대요. 나 잠실에서 우리 집까지 걸어가야겠는데? 너무 배불러서.
앞에 있는 것도 찍은 거죠?
네. 이렇게 감으려면 진해전구가 몇 세트가 필요한 거야? 와우. 인스타 천장. 요거 두 개가 시그니처래요. 뭐지? 음, 너무 내 스타일이다. 저 지금 샤넬 오픈런 가려고요. 근데 이번엔 줄서기 알바를 대행시켰는데요. 두 번째라고 하시는데 갓백 만날 수 있을지? 솔직히 오늘은 컨텐츠를 위해 가는 거긴 한데 그래도 가브리엘 백팩, 갓백, 갓백 있을까요? 너무 추워서 스타벅스 왔어요. 진짜 팔 년 전에 어그 유행 끝물일 때 사놨는데 지금 다시 돌아와서 너무 좋아요. 좀 더러운가? 배고파. 손이 얼어서 안 움직여요. 완전 실패. 제가 어제 알바분 시켜서 두 번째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못 사고 나왔는데 세상에 제가 어제 나간 후로 한 열 분 뒤부터 제가 갖고 싶은 게 풀렸다는 거예요. 세상에나. 그래서 그 정보를 보자마자 무지성으로 또 알바분을 지금 세워두었는데요. 말이 그런가? 알바분을 고용을 했는데요. 오늘은 건질 수 있을까? 오늘 못 건지면 저 그냥 피 붙여서 사려고요. 이날 별자리 운세를 보니까 횡재수가 있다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가? 컨텐츠용은 샀답니다. 제가 한 한 시 반쯤 나갔는데 세 시부터 가브리엘 백팩이 들어왔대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싸한데 솔직히 제 브이로그는 많은 분들이 보시지 않아서 이런 말을 하는데요. 셀러분이 계속 저에게 옷을 권유하시더라고요. 옷 하나 구경하시라고. No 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점심시간 갔다 오신 후 그 다음에 풀린 거거든요. 약간 합리적 의심? 약간 음모론? 왜냐하면 셀러분이 제가 갓백 찾는 걸 알고 계셨어요. 티셔츠라도 샀어야 하나. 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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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뇽. 방금 전에 별자리 운세 체크인데 오늘 운이 별로 안 좋대요. 세상에 잘못 왔네. 네 시 반이에요. 세상에.